파리단 바밤바. 이것도 귀여울 것 같은데. 근데 너무 상호명이야.
밤양개도 상호명이잖아.
네팔로 떠
야.
양갱이 밤양갱인 거지. 그 회사를 그게 아니잖아,
어.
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원래.
밤양개 한 개밖에 없잖아.
아, 아니야.
다른 데도 있어.
어, 밤양기에 일하는, 일하는 그게 이름으로 회사가 여러 개 있어. 해태 있고, 뭐도 있고, 뭐도 있고, 여러 개 있어.
과자 회사 중에서는 하나씩은 있지, 솔직히 거의.
한 개밖에 없던데?
에이, 그건 잘 나가는 밥안 밥안바고.
근데 해태가 제일 유명하지. 그 노란 그 밤양개.
음.
그게 할아버지들이 제일 좋아한다고 어쩌고저쩌고.
아, 밥안바래 또 밤양갱.
애초에 그것도 팔, 그것도 노래 나와서 막 잘 팔린 것처럼 얘기했지만 결국 팔리지도 않았다며.
맞아.
그 회사에서 진짜 엄청 잘 나갈 줄 알고 잔뜩 그랬다가 망했잖아.
좌절은 절 더욱 강하게 만들 뿐이에요.
어.
브리기테 어때?
어, 왜 책만 걸리지?
필요하시면 언제든 도움을 요청하세요.
아, 왜 아우야.
나 미친 듯이 더워.
아, 내가 선풍 가져가랬잖아.
난 선풍기 틀었어. 아, 오나.
나 선풍기 있어.
아까 진짜 덥더라.
선풍기 있는데 내가 방문 닫아놓으면 하나도 안 시원해. 지금 짜증나기 직전이야.
뭐야, 나 거꾸로 가잖아.
나도 방문, 나 진짜 창문, 야, 창문은 너보다 내 바람이 더 안 와.
아, 창문 열면 밖에 다 들려서 나는 근데 언니네는 반대쪽이 괜찮은데 내 방 반대쪽이 아니어가지고.
나 그래 떠들지 말지 그냥 열어 제꼈어.
손보라 있어, 뒤에.
당신을 돕겠어요.
어, 뭐야, 봤어.
자, 받으세요.
이 새끼가 어디 갔어? 솜브라 겁나 뺐어.
그래서 우리 뒤 솔저 죽었어.
에이, 그거 내 잘못 아니잖아.
제가 해결해 드릴게요.
음, <laughs>
아, 안 돼, 못 때렸어.
내가 죽였어.
아이씨, 내가 다 때렸는데.
아이고.
어, 잘했어, 그래도.
별거 아니에요. 다시 해보죠. 제가 당신을 지킬게요. 제가 거들어 드릴게요.
보시면 안 돼요, 사실.
이 게이지 왜 이렇게 세졌어?
이거 받으세요.
보송송 아프다.
방벽이 공격을 받고 있어요.
말고 봐.
절 따르세요.
아, 바스, 바스, 바스.
방벽이 깨졌어요.
어, 꼈어, 꼈어. 아, 고마워.
아이고.
치료해드릴게요.
아, 얘네 아파. 뒤에, 뒤에, 뒤에.
장벽 산개.
아리야 또 왜 게이지 왜 이렇게 세?
그러니까 다리가 왜 이렇게 아프냐고.
내시야.
나 힐 좀 줄 수 있니?
나라, 어.
아무도 없니?
아, 나 걸렸어.
나 두 대밖에 안 때렸는데.
더 걸렸어. 아이고.
아,
아, 그 솔저가 졸라 때린다.
놈들을 거점에서 몰아내요.
솔저는 별로 안 때렸네.
조심하세요. 저 불 붙었거든요.
어, 자리야 죽였네? 어, 예.
어. 우리 팀 라인
언니 미안해. 나 더 걸려가지고 정글에 더 걸려서 못 죽였어. 정글에 있어, 원래?
그래서, 어.
정글 처음 아니야?
계속 죽여, 죽었거든.
아.
특급 배송이에요.
정글에 먹는데 세 번째.
아, 쟤 뒤에 뭐야. 아, 솔저 미안해.
야, 이 새끼야, 말이 되냐, 이게?
방벽의 공격이 거세네요. 여기 적이에요.
뭐야? 뭐야, 이게?
오!
나 아무것도 안 했어.
난 열심히 했는데.
나만 노는 거야?
점수 일 대 영.
나도 열심히 했는데?
나만 놀았네.
열심히 했는데 손이보다 점수가 낮네.
나도.
힐 하나. 아니네, 딜 많이 줬네, 뭘.
응.
내 팔꿈치 이음새가 말을 안 듣는군. 어떻게 안 되겠어, 브리기테?
지금
왜 나한테 그래?
어떻게 안 되겠어, 브리기테?
고쳐봐야 소용없어요.
왜 나한테 그러냐고?
전투가 시작되면 또 엉망진창으로 만들 거잖아요.
<laughs>
아이고. 우리 기태가 차가워 보여.
사, 삼,
겁나 차가워.
그냥.
이, 일. 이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우리 기태가 뭐지? Let it go, let it go. <laughs>
겨울왕국. 안나?
어, 알?
엘사 아니고?
알싸. 안나 여동생이고.
안나, 아, 맞다, 맞다. 야, 늙어서 지금.
엘사? Do you wanna build a snowman?
그쪽을 지원할게요.
<laughs>
아이, 뭐.
이리 와라. 야, 이 새끼, 이 새끼, 이 새끼, 이 새끼.
아이.
저랑 함께 거점을 점령하시죠.
음, 쟤 못 이겨.
아, 쟤 못 때렸다, 이씨. 안 때려.
핫보르!
솔저야.
나랑 가자!
어? 어디 날아가?
야, 윈스턴 살았는데?
알겠어. 아니야, 죽었어.
벌써부터 훨씬 나아진 것 같네요. 한 놈이 보여요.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.
Oh my god.
나는 금방 가.
아우, 컴메
아, 미안, 힐 없는데?
아니, 윈스턴도 금방 오긴 하네.
제가 엄호해드릴게요.
나보다 빨리 왔잖아.
급배송이에요. 함께 나아가시죠.
내가 죽였다!
나 불 붙었어.
아니네.
올 테면 와봐.
<laughs> 다 같이.
그러게.
그쪽을 지원할게요.
겁나 배, 나,
아, 웃겨 사례 들렸네. <laughs>
<laughs> 너무 웃겼어? 나 웃었었어?
너무 해맑았어.
내가 죽였다!
<laughs>
<laughs>
제가 해결해드리죠.
나야?
그냥 튀겼 됐어. 내가 내가 쳤어.
얼, 얼.
오.
너무 튀겼어, 쟤.
어, 맞아.
아, 오늘, 오늘 너무 잘하는데?
아, 내가 저거 터쳐서 잘한 거야?
어.
아.
웬열. 그 수많은 젠야타를 했지만.
웬열. 어!
여기에 적이 있어요.
다시 씹어서 던졌는데 맞았어.
원래 그런 거지 뭐.
아, 니빠 못 죽였다. 어디갔어? 아, 있다.
어디 갔어? 여기 있다.
오케이.
아이고, 아이고.
기합이 제대로 들어갔는데요?
아, 술래잡기 잘했고.
근데 지가 엄청 잘해서 살아남는 게 아니라 신,
아, 끝난 거 아니었어?
저렇게 직결하세를 왜 써, 이게.
아, 미안해.
<laughs>
끝난 줄 알았어. <laughs> 미안.
적의 공격이 거세네요.
얘 두 발 하시겠다. 못 썼고? <laughs> 쟤 저번에 저 어떻게 올라가는 거야? 원래 올라갈 수 있나?
어.
지원할게요.
끝난 거 맞네.
승리.
<laughs> 너무 신나서 끝난 줄 알고 직변해 본데 퍼센트가 팔십이야. 왜? <laughs>
<laughs>
최고의 플레이.
아. 아, 한가운데서 쓴 거 아니야?
아.
아니네, 있었네. 아니, 이딴 거라고. <laughs>
아, 오늘 파티 마음에 안 드는디?
그렇게 멋있는 모습이 없었단 말이야?
할 일을 했을 뿐인데요, 뭐.
할 일을 했을 뿐인데요, 뭐.